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남구 대덕문화전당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예술교육사 송은재입니다. 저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문화예술 교육이 우리 사람에게 주는 강력한 힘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 힘을 저는 경험을 했고 올해도 또 많은 시민들과 이 힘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딱 정형화되어 있는 형태를 만들어내는 게
대구 남구 대덕문화전당에서 진행되는 문화예술교육사 현장 역량 강화 사업의 제목은 나무가 주는 치유의 힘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나무 원목을 수강생들이 자신의 얼굴을 스케치하고 조각해서 나만의 자각상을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문화예술교육사 역량 강화 사업의 행정적인 업무와 대구 남구 대덕문화전당의 예술아카데미 운영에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많은 수강생들이 자신의 얼굴을 조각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무와 조금 더 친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의미 있게 남는 기억은 나무가 완성이 돼서 채색까지 완성이 되었을 때 자신을 닮은 나무를 보면서 흐뭇하게 웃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 또한 뿌듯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프로그램을 운영했을 때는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고등학생, 청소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성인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성인들을 교육하면서 느낀 점은 청소년 못지않게 그런 교육에 대한 열망과 열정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소중하고 최초의 기억으로 남는 문화예술 교육은 바로 가야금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가야금의 매력에 빠져서 지금까지 전공을 하고 있는데요. 비록 미술과 음악 그런 장르를 초월해서 문화예술 교육이 주는 그런 힘이 많은 시민들이 느끼고 그런 에너지를 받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문화예술 교육은 징검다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문화예술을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교육을 통해서 문화예술을 알고 바르게 배우고 그것을 또 실천하면서 우리 삶이 조금 더 풍족하고 즐거운 삶으로 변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서 문화예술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문화예술 교육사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보다 실무적이고 실제적인 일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분들이 꼭 참여하셔서 문화예술 교육 기획에 대해서 배우고 현실적인 업무를 배우는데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